님들 둠브링어 팬텀 한번 랭게임에서 안 써봤는데 써볼까?
어.
오우.
스파이크 확보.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하나 처치.
Nine.
끝이다.
아, 둠브링어 괜찮은데? 뽀니 뽀니. 아야. 좋았다. 음... 님들 둠브링어 팬텀 한번 랭게임에서 안 써봤는데 써볼까? 아 그니까 이게 근데 세트로 살까 좀 생각을 하는 게, 만약에 팬텀이 마음에 들어서 저지를 샀어. 근데 저지가 마음에 들어서 셰리프까지 사면은 개손해 아니야? 근데 우선 팬텀 사자. 팬텀 사서 팬텀 한번 써보자. 궁금해. 이게 둠브링어 근데 무슨 색이 제일 이뻐? 그냥 이 색 쓸까? 아, 파랑색이 이뻐요?
게임을 찾았습니다.
뭐야, 초대하니까 큐 끊었어. <laughs> 어, 라즈다. 어, 춘춘이. 라즈랑 춘춘이 진짜 오랜만이다. 얼마만이야?
버니야.
응?
아하.
Carry 좀.
아, 노력해볼게. 라즈산 久しぶり.
久しぶり。
ラズさん何歳ですか？
まだにじゅうきゅう。
にじゅうきゅう。あ。
니주큐가 뭐야? 아트 네온?
아, sorry. 야다. 아.
カンビカンビカンビカンビカンビ。
킬제. 커피 커피 커피.
きゅうじゅういち。
그 어, left side left side.
ソーバ ツ ーヒット。
I stun?
オッケー。
아, 우리 거구나. 어.
One tap, one tap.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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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for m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슉슉슉슉.
あ、バニーだ、バニー。
하이.
はい、久しぶり。
久しぶり. Nice.
엄마, 네온, 네온, 네온.
Yeah, I can stun. I can stun backside.
지름길이다.
Okay, eighty. 아, nice.
Nice. Open protein now.
One city.
Enemy no smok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shit. 어, 엔티. 아, 내가 이거 슬라로 그냥 죽일걸. 아깝다.
움직이자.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they checking.
Yeah, yeah.
Yeah, guys, go A, go A.
オッケーオッケー、ゴーゴー。
어? 아, they smoke one more. Yo, yo, I think, I think judge. Guys, can you holding?
놈들을 처치.
망칠 곳은 없다.
운반자가 처치됐어.
I got fuck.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eon no four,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T?
Okay, one more city, one more.
삼십 초 남았습니다.
one more maybe one more.
전기 충격.
어.
간다.
어!
지름길이다. 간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간다. 자, 가자.
와. 일단 확실하다.
<laughs> 와, 근데 소바야 너 진짜 컴퓨터 끌 수도 있겠다. 진짜 미안. 야, 쓰리 에이 now? 야, 쓰리 에이, 쓰리 에이, go back, go back, go B, go B, go B, go B, go B.
Yeah, yeah, yeah. Go back, go back.
어, B clear, B clear.
Go back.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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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Yes.
어, 이러면 없겠다.
What? Okay. Ah, did that.
어, can you go mid to B? Split B?
Yeah, okay.
저기야.
Can you prowler?
오케이, let's go B.
Oh.
스파이크 확보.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하나 처치.
Almost nine.
레이나 eighty, 레이나 eighty.
Okay.
Where is Astra?
Uh, enemy Astra ulti. Ulti happen.
탈출. 찌릿할 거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씨, 손가락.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는 보냈고.
파, 손가락 꼬였어. 딱, 제발. 오.
위치 조커. 적 포착.
어? <laughs> Nice. 아, 클러치 너무 잘했다 진짜. 와, 체임버 덫으로 저렇게 한다고? 어, two, two, two.
Um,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아니 저기 아 삼십칠. 어.
<laughs>
여기
아, 나 오,
하나 더는 절대 모르지.
주 주하지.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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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오이.
にじゅうはっさいです。
어? 뭐야?
あ、てててててて。
놈들을 처치.
Two.
어, 어, 나 한 대만 좀. I'm holding here.
저기야. 재장전 중.
Guys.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llo?
간다.
레전드 stun에다가 슉, 슉.
간다. 지름길이다.
좋은데요?
비비비비.
간다. 회수 중 가져간다. 시야 왜곡. 탈출. 지름길.
어이, 어이, 어이.
적군이 조심해. 간다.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오!
지름길이다.
오! 오! <laughs>
와우. 수비팀 승리.
지지. 아, 개꿀잼이었다. 아니 뭐 둠브링어 써보지를 못했어. 걔 게임이 존나 재밌었어 그냥. 아, 둠브링어 좀 써봐야 되는데.
게임을 찾았습니다.
일 층 모여서 한섭 오인큐 하자고? 어, 근데 그건 좀 곤란한데. 나 aim 루틴 해야 되는데. 내 aim 루틴 진짜 중요한 거 알지?
찌릿할 거다.
진짜로.
탈출. 제압 완료.
To B, to B, to B. To B side.
간다.
One, two, three. 어! 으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야야, 뛰어다니는데도 다 디테일이 있는 거야. 어? 자, 봐봐. 이런 게 필요해.
다음 움직이자.
아, one tap이 안 나네? 까비?
넌 끝.
둠브링어, 둠브링어.
움직이자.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사냥 시간이야.
To A short.
오피 오피.
O P B long, O P B long.
이쪽이야. 그래, 그거지. 간다. 시야를 훔치겠습니다. 찌릿할 거다. 지름길. 날린다. 탈출. 간다.
What? Maybe?
끝이다. 궁극기 준비. 세 명 처치.
어, 어, side, one more side.
It's clear, it's clear.
폭탄 받아라.
Two.
아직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야, 이렇게 뛰어가면은
카메라 꺼졌어.
넌 빠진단 말이야. 그럼 나 stun 였다가 그리고 이렇게
전기 충격.
You
슬라이딩.
탈출.
그리고 한 번 더 슬라이딩.
야, 야, 야.
누가 눈 감으래?
Where I flash?
공포를 맞이해라. 움직이자.
안 걸려주면서
One heaven.
깔끔하게 peeking.
One city, one heaven. One city, one heaven, heaven, heaven now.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간다. 가득 채우라고. 바닥나. 간다.
팀원들 kill 매겨주면서 하나 돌 수도 있겠는데?
Wait, let me revive.
Care
I flash, I flash.
Oh.
아, 이것도 잡는 건데 아깝당. 아, 둠브링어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괜찮음. 원래 좀 별로일 줄 알았는데.
간다.
카메라 꺼졌어.
오, 씨.
재장전 중.
아, sorry.
I did?
Not in, not in. Going back. T P.
Okay, okay.
Heaven.
어딜 가면 움직이자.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가자, 지름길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씨, 걸려, 이제 triple. 제발, 제발, 제발. 음, nice. 아, 둠브링어, 아씨, 괜찮은데? 내 대회 때 쓸까?
아, hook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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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okah.
간다.
Three B three B.
거의 끝났어.
레이샵.
Give me smoke hookah? Smoke hookah.
Eh, smoke, smoke.
아, 야, 클럽 원 에이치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 long.
B long, B long.
사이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씨, 플래시 까고 싸워 제발.
잘 안 보일 거다.
Nice. 다행이다. 진짜 이 crack 각을 못 보는 거?
탈출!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챔버 long.
간다. 시야를
Above market
아, two more. One mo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호, nice.
Other.
눈을 가려주지.
아, C T, C T.
이게 끝이었나?
음, nice.
수비팀 승리.
지지.
네.
뭐야, 병철이었어? 병철, 레비아탄, 프링, 메두사. 멤버 너무 좋은데? 똑똑하게 하더라니. 멤버가 맛있었네. 아니 근데 이거 둠브링어 쓸만한데요? 괜찮은데? 그러니까 막 다른 것처럼 엄청 막 맛나진 않아. 그냥 약간 정찰처럼 이렇게 맛깔 끼고 막 그러진 않는데 그냥 무난무난하게 가끔씩 한번 쓸만한 것 같다? 여기까지 해야겠다 오늘. 가볼게요 여러분들. Bye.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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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